할렐루야. 예배 나오신 모든 성도님 한 분 한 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아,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도 귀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주시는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나아가는 예배 될 수 있길 소원합니다. 어, 저는 오늘 마라톤을 갔다 왔어요. 네. 새벽 두 시에 일어나서 몸을 몸업하고 세 시, 네, 세 시 반, 네 시 반 또 우리 조민상 집사님 가정과 함께 십 킬로미터 뛰고 왔는데요. 지금 다리가 후덜덜해서 어떻게 서 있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꿈을 꿨어요. 이 꿈을 우리 함께 아까 뛰었던 분들과도 잠깐 나눴는데 제가 두 시에 일어난 이유가 그 마라톤에 대한 어떤 강박과 처음 경험하는 거기 때문에 많은 긴장을 하고 있었나 봐요. 근데 어, 꿈을 꿨는데 제가 그 상황 가운데 있는데 그 수많은 수만 명의 사람들이 정말 닭장에 닭같이 막 따닥따닥 붙어 있는데 제가 너무 공황 같은 뭐 뭔가 힘든 뭔가 느낌을 꿈에서 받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렇게 두리번 두리번 되는 중에 저희 그 name tag이 있잖아요. 앞에 name이 있는데 그 옆에 딱 봤더니 그 name에 그 사람 이름이 동행이라고 써 있었어요. 동행. 동행. 제가 무슨, 무엇을 얘기하고 싶냐면 어, 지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동행, 우리의 삶 가운데 동행하신다면 그 어떤 것도 우리가 어, 그 어떤 것으로부터도 우리가 얽매이지 않고 눌리지 않고 자유할 수 있음을 우리가 느낍니다. 어, 그렇게 꿈을 꿨어요. 그리고 이제 함께 나누고 오늘 또 러닝, 이렇게 러닝을 했는데 정말 무사히 다 네 명 다 이렇게 와서 또 예배를 또 드립니다. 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 그것을 우리가 참된 의미의 어, 그런 동행의 삶을 이 시간 누리길 소원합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이제 이 땅 가운데 아기 예수로 우리 가운데 오실 텐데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를 평안케 하시고 우리를 진정 자유케 하실 그 주님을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찬양할 때 우리 마음 다해서 정성 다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기 원합니다. 그 하나님, 그 은혜가 이 시간의 삶 가운데 임하길 소원합니다. 우리 그 마음으로 함께 주님을 찬양하면서 깊이 주님께 나아가는 예배 되기 원합니다. 아멘. 임마누엘, 임마누엘, 그 이름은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하네. 그 이름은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하나님, 임마누엘, 임마누엘, 그 이름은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아멘. 그 이름은, 그 이름은 임마누엘 하나님, 임마 우리 한 번 더 선포하며 나아갑시다. 임마누엘 하나님, 아멘. 임마누엘, 임마누엘, 그 이름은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네. 함께 하네. 그 이름은 임마누엘 하나님, 임마누엘, 그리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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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름은, 아멘, 그리스도, 우리를 할렐루야. 구원하신 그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한 번 더 마지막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 우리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 그 이름은 그리스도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이름은 그리스도. 하늘엔 영광, 하늘엔 영광, 땅에는 평화, 천사들 노래 소리가 이제 나의 노래 되어 이 땅에 이 땅에 외치네. 사랑이 오셨네. 우리와 함께 하시네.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늘엔 영광이, 아멘. 하늘엔 영광, 땅에는 평화가, 땅에는 평화, 천사들 노래 소리가 이제 나의 노래 되어 이 땅에 외치네. 사랑이 오셨습니다. 사랑이 오셨네.
우리의 삶 가운데 임마누엘 하나님, 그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우리 다시 한번 선포하며 나아갑시다. 하늘엔 영광, 땅에는 평화. 하늘엔 영광, 예, 땅에는 평화. 이제 나의 노래가 되어, 이제 나의 노래 되어 이 땅에 외치네. 사랑이 오셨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아멘. 왕 되신 주께 감사하세. 그 사랑 영원하리라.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 그 사랑 영원하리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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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 예. 능력의 손과 능력의 손과 펴신 팔로 그 사랑 영원하리라. 거듭난 영혼들을 위하여 그 사랑 영원하리라. 찬양, 찬양, 찬양해. 아멘. 찬양 영원히 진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리. 영원히 영원 영원히 영원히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리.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우리 시간 삼 절 고백할 때 더 큰 고백을 선포합시다. 해 뜨는 데부터 해 뜨는 데서 지는 데까지 그 사랑 영원하리라. 주내로 우리 걸어가리. 그 사랑 영원하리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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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 영원히 신실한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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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우리와 함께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우리 목소리로 고백합시다. 목소리로 힘차게 박수치며 영원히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리. 영원히 영원 영원히 영원히 신실한 능력의 하나님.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선포합시다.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 영원히 영원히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리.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아멘. 우리 자리에서 함께 일어나서 마지막으로 더욱더 깊은 고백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나아갑시다.
슬픈 마음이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한 번 더, 슬픈 마음이 있는 사람도, 슬픈 마음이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아멘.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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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은과 금 내게 없지만, 은과 금 내게 없으나 나 가진 건 너에게 주리. 능력의 이름 예수라.
능력의 이름 예수라.
아멘. 그 이름을 붙들며 나갑시다.
그 이름을 붙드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주의 영광 보리라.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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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주신 영광의 이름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영광의 이름, 나 어찌 잠잠하리. 세상에 크게 외쳐 부르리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을 한 번 더 더 큰 고백으로 나갑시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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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 능력의 그 이름 예 예수. 우리 목소리로 고백합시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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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 날마다 우리와 동행하신다고 말씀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을 믿습니다. 그 주님을 의지합니다. 이 시간 예배 가운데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제 오실 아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우리 가운데 평안 주시기 원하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겠습니다. 내 주어진 삶 가운데, 그 인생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과 함께하는, 함께 나아가는 인생 될 수 있길 주님 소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 예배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큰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며 주님 앞에 깊이 나아갑시다. 아멘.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의 능력의 이름을 믿고 나아갑니다. 오직 그의 이름을 외치며 선포하며 세상 가운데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